혹시 어르신이 매일 아침 삶은 계란 두 개씩 드시고 있다가 갑자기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간 충격적인 사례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놀랍게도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삶은 계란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되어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위험한 조합으로 드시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삶은 계란을 올바르게 드시면 치매를 평생 예방하고 눈이 밝아져서 돋보기 없이도 신문을 읽으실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미국 영양학 전문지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주 삶은 계란 한 개 이상을 드신 분들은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이 무려 사십칠 퍼센트나 낮아진다고 합니다. 오늘은 삶은 계란을 독이 되게 하는 최악의 조합 네 가지와 보약처럼 만드는 최고의 조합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신선한 계란을 고르는 꿀팁까지 준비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러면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 삶은 계란의 기적 같은 효능과 절대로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위험한 조합, 그리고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삶은 계란의 놀라운 효능 첫 번째는 뼈 건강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가 바로 골다공증인데요. 뼈에 좋은 음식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칼슘이 풍부한 우유나 멸치를 생각하실 텐데요. 아침에 우유를 드시거나 멸치를 드실 때 삶은 계란과 함께 드시면 뼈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뼈를 잡아주는 관절 근육까지 짱짱하게 만들어줍니다. 삶은 계란에는 뼈 건강에 매우 중요한 비타민 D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비타민 D가 칼슘이 몸 안에 더욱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뼈가 약해져 쉽게 부러질 수 있는데요. 삶은 계란을 꾸준히 드시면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삶은 계란의 놀라운 효능 두 번째는 근육을 강화시켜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노화가 진행되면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줄어들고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를 의학적으로는 근감소증이라고 합니다. 삶은 계란 속에 들어있는 필수 아미노산과 고품질 단백질이 근육 합성을 촉진해서 근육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미국 건강정보 사이트에 따르면 삶은 계란을 하루 한 개씩만 드셔도 허리 근육과 무릎 관절이 튼튼해져서 건강한 노후를 활력있게 보내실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계란 흰자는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어서 매일 섭취하시면 근감소증 예방에도 매우 좋습니다. 삶은 계란의 놀라운 효능 세 번째는 치매를 예방하고 뇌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퇴행성 뇌질환인 치매는 노년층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 중 하나인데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최근 사 년 동안 치매 환자가 무려 이십삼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삶은 계란을 자주 섭취하면 치매뿐만 아니라 뇌졸중 예방에도 매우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미국 영양학 전문지 논문에 따르면 매주 한 개 이상의 삶은 계란을 드시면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을 사십칠 퍼센트나 낮추는 효과가 있으며 또한 하루에 한 개 이상 삶은 계란을 드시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출혈성 뇌졸중인 뇌출혈과 뇌졸중으로 사망할 확률이 삼십 퍼센트나 낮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삶은 계란에는 비타민 비 복합체인 콜린이라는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콜린은 실제 알츠하이머를 치료하는 약물에 들어있는 주요 성분 중 하나입니다. 콜린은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이 생성되는 것을 돕고 뇌 기능을 더욱 좋게 만들며 인지 능력을 강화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삶은 계란의 놀라운 효능 네 번째는 눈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성인의 칠십 퍼센트가 대표적인 노인성 눈질환인 백내장 진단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삶은 계란을 규칙적으로 드시면 백내장은 물론 황반변성까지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삶은 계란에는 눈의 망막을 보호하는 루테인과 제아잔틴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스마트폰을 자주 보시는 분들의 눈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는데요. 삶은 계란을 매일 드시면 실명의 흔한 원인인 황반변성 예방에 효과적이고 백내장 위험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삶은 계란의 놀라운 효능 다섯 번째는 다이어트와 면역력 강화에 탁월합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 중에 삶은 계란을 드시지 않는 분이 없을 정도로 삶은 계란은 다이어트의 최고 식품인데요. 삶은 계란은 고품질의 단백질을 함유하면서도 칼로리는 굉장히 낮은 식품이라서 쉽게 포만감을 높여주고 식욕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팔 주간 진행된 연구에서 참가자의 한 그룹은 아침마다 삶은 계란을, 다른 그룹은 베이글을 먹게 했는데 그 결과 삶은 계란을 드신 분들은 베이글을 드신 분들보다 체중이 육십오 퍼센트나 더 빠졌으며 체지방은 십육 퍼센트, 체질량 지수는 육십일 퍼센트, 허리둘레는 삼십사 퍼센트가 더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삶은 계란에는 면역력을 높이는 일곱 가지 영양소가 들어있어서 각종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큰 삶은 계란 한 개에는 셀레늄 하루 섭취 권장량의 이십이 퍼센트가 들어있는데 셀레늄은 신체 면역 체계를 지원하고 갑상선 호르몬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삶은 계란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삶은 계란과 최악의 궁합을 이루는 위험한 음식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삶은 계란과 최악의 궁합이 되는 식품은 바로 감입니다. 감은 비타민씨가 풍부해 면역력을 올려줄 뿐만 아니라 루테인이 풍부해 눈 건강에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특히 단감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혈압과 혈당을 조절해 당뇨와 고혈압에 걸릴 위험성을 낮추는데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효능을 가진 감도 삶은 계란과 함께 드시면 위장에서 소화가 느려질 뿐만 아니라 속쓰림이나 설사와 같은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는데요. 감 속에 있는 탄닌 성분이 삶은 계란의 단백질과 결합해 응고되기 때문입니다. 심할 경우 식중독이나 급성 위장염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감과 삶은 계란은 시간차를 두시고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삶은 계란과 최악의 궁합이 되는 식품은 바로 두유입니다. 두유는 완전한 단백질 식품으로 기력 없는 어르신들이 드시기 좋은 식품인데요. 비타민 비일과 비타민 비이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로 회복은 물론 칼슘 함량이 높아 뼈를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에 골다공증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삶은 계란과 두유를 함께 드시면 두유 속에 들어있는 트립신 억제제가 삶은 계란 속 풍부한 단백질의 체내 흡수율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콩에는 트립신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삶은 계란 흰자 속의 단백질과 결합해서 영양성분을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삶은 계란을 드실 때는 두유가 아닌 따뜻한 물과 함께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삶은 계란과 최악의 궁합이 되는 식품은 바로 녹차입니다. 녹차나 홍차는 삶은 계란과 함께 드시는 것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이런 차들에는 탄닌이 많이 들어있는데 삶은 계란과 함께 드시게 되면 삶은 계란의 단백질이 잘 소화되지 않습니다. 녹차에 포함된 탄닌산이라는 성분이 단백질과 결합하면 장 운동을 저해하는 떫은 맛을 포함한 단백질을 형성합니다. 떫은 맛을 내는 성분은 수렴성을 가진 단백질이라 불리는데요. 이러한 종류의 단백질은 장의 연동운동을 저해하고 결과적으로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삶은 계란을 드신 후에는 녹차 대신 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삶은 계란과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시금치입니다. 보통 몸에 좋은 음식끼리 같이 드시면 더 좋을 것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삶은 계란과 시금치는 절대 맞지 않는 음식 궁합입니다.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옥살산이 삶은 계란에 들어있는 칼슘과 결합하면 옥살산 칼슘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옥살산 칼슘은 체내에서 흡수되지 않고 신장에 축적되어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금치는 칼륨도 많아 신장이 나쁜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시금치를 드실 때는 삶은 계란과 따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각종 질병을 예방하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삶은 계란을 보약처럼 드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삶은 계란과 최고의 궁합인 식품 첫 번째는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신이 내린 채소로 불릴 만큼 놀라운 효능이 많은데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이 풍부해 체내 유해산소를 없애주고 세포 손상을 예방해 노화를 늦추며 특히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칼륨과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주고 비타민 에이 함량이 높아 기운 없는 어르신들의 기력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한 식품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에 토마토 한 개만 드셔도 고혈압 위험이 삼십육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토마토가 빨갛게 익어가면 의사들의 얼굴이 파랗게 질려간다는 영국 속담처럼 토마토는 그야말로 최고의 채소 중 하나인데요. 이렇게 좋은 토마토를 삶은 계란과 함께 드시면 서로 부족한 영양소를 보완해주면서 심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항산화 효과를 높이는 데 특히 도움이 됩니다. 삶은 계란에 부족한 비타민씨와 식이섬유를 토마토가 채워주고 토마토에 부족한 고품질 단백질을 삶은 계란이 채워주기 때문입니다. 평소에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 등 혈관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삶은 계란과 토마토를 꾸준히 챙겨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삶은 계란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두 번째 식품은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이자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 선정한 최고의 암예방 식품 중 하나인데요. 비타민씨가 레몬보다 이 배나 더 풍부할 뿐만 아니라 베타카로틴, 루테인, 셀레늄 등 항산화 물질 또한 많아 각종 암과 성인병을 예방합니다. 또한 칼슘과 엽산이 풍부하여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혈당을 조절해 당뇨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브로콜리와 삶은 계란을 함께 드시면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카로티노이드 성분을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삶은 계란 노른자와 브로콜리 속 항산화 성분인 카로티노이드는 눈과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특히 황반 변성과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을 주는데요. 아침에 삶은 계란 한 개와 삶은 브로콜리를 같이 드시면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브로콜리 두 개에서 세 개면 비타민씨 하루 권장량을 모두 충족할 수 있어서 영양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삶은 계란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세 번째 식품은 바로 치즈입니다. 완전 식품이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는 삶은 계란이지만 유제품에 비해서는 칼슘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치즈와 같이 드시면 부족한 칼슘을 섭취할 수 있는데요. 치즈는 삶은 계란과 함께 조리할 때 크리미한 맛을 더해주면서 단백질과 칼슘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또한 우유와 달리 치즈는 유산균이 발효되면서 단백질이 감소하기 때문에 삶은 계란을 치즈와 함께 섭취하면 영양학적으로 잘 맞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칼슘 부족으로 인한 골다공증 위험이 높은데 삶은 계란과 치즈를 함께 드시면 뼈 건강을 지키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치즈의 칼슘과 삶은 계란의 비타민 D가 만나면 칼슘 흡수율이 더욱 높아져서 뼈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삶은 계란과 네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사과입니다.
아침에 드시는 사과는 금이라고 할 만큼 사과는 천연 비타민제라고 해도 무방한데요. 이 사과에는 삶은 계란에 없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운동을 도와줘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며 각종 음식을 드실 때마다 쌓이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는 동맥경화를 막아 심장질환이나 뇌졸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과의 퀘세틴 성분은 기관지와 폐 기능을 올려 대기오염이나 미세먼지와 싸우는 힘을 길러줍니다. 또한 소화액 분비를 늘려 삶은 계란의 소화와 흡수에도 기여합니다. 추천드리는 레시피로는 아침에 삶은 계란과 사과를 넣은 야채 샐러드로 드시면 금상첨화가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삶은 계란이라 할지라도 아무거나 사시면 안 되는데요. 지금부터 건강에 좋은 신선한 계란을 잘 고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계란을 가볍게 흔들어 보세요. 신선한 계란은 내부에서 소리가 나지 않고 액체의 움직임이 거의 없는데요. 반대로 오래된 계란은 내부에 공기가 차서 흔들거리거나 소리가 납니다. 계란을 귀 가까이 대고 살살 흔들어서 소리가 나지 않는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껍데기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표면에 금이 가 있거나 깨진 곳이 없어야 하고 겉면에 이물질이 붙어있지 않아야 하며 계란 표면이 까끌까끌하고 거친 계란이 신선도가 좋은 계란입니다. 너무 매끈한 계란보다는 약간 거친 느낌의 계란이 더 신선합니다. 세 번째는 물에 띄워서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신선한 계란은 물에 넣으면 가라앉고 오래된 계란은 뜨게 됩니다. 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계란 내부에 공기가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집에서 계란의 신선도를 확인할 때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삶은 계란을 올바르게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계란은 상온에 삼십 분 정도 두셨다가 끓는 물에 넣으시고 소금과 식초를 각각 한 큰술씩 넣으시면 흰자가 단단해지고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삶는 시간은 반숙은 육 분, 완숙은 구 분에서 십 분이 적당합니다. 삶은 뒤 바로 얼음물에 오 분간 식히시면 껍질과 흰자 사이에 수분층이 생겨 껍질이 쉽게 벗겨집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삶은 계란은 뼈 건강, 근육 강화, 치매 예방, 눈 건강, 다이어트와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완전식품입니다. 특히 매주 한 개 이상 드시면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을 사십칠 퍼센트나 낮춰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감, 두유, 녹차, 시금치와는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되며 반대로 토마토, 브로콜리, 치즈, 사과와는 최고의 궁합을 자랑합니다. 신선한 계란을 고르실 때는 흔들어서 소리가 나지 않고 껍질이 거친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매일 아침 삶은 계란 한 개와 오늘 말씀드린 좋은 궁합 음식들을 함께 드시면 건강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